선수의 모자 쓰고 인터뷰해요.
어 모자 벗고 할까요? 정
모자 벗고 오면 이쁜 얼굴이 더 잘 보일 것 같은데요.
네, 모자 벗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laughs> 네, 오늘 가장 중요한 상황에 상대 중심 타선을 효과적으로 틀어막은 조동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어, 오늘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 승리 소감부터 한 말씀해 주시죠.
어 일단 팀이 이기게 돼서 너무 좋고요. 네, 저희가 또 이제 연승을 하게 돼가지고 위닝 시리즈도 가져오고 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근데 제가 조동욱 선수 항상 그 티비를 보나 이렇게 보면서 궁금한 점이 있었어요.
네.
원래 몸이 그렇게 빨리 풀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선발 투수에 나가서 어떤 불의 사고가 있고 막 그러면 언제나 조동욱 선수가 올라오더라고요.
어,
그게 몸이 일찍 풀리지 않으면 그게 쉽지 않은 건데. 오늘도 사실은 준비를 다 하고 올라왔나요?
네, 오늘은 좀 일찍 준비를 해가지고
아, 예.
어,
네, 오늘은 준비가 다 돼서 올라왔고
원래 몸이 좀 빨리 풀리는 스타일이에요?
어, 원래 저는 빨리 풀리는 스타일이 아닌 줄 알았는데 네, 이번 시즌에 긴박한 상황에 많이 나가면서 좀 저도 모르게 뭐 빨리 풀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어. 오늘 근데 너무, 어, 만약에 거기서 조동욱 선수가 더블플레이를 만들지 못했다고 한다면 굉장히 쫓기는 입장이 되고 또, 어, 마무리 투수 김선수 선수가 빨리 올라와야 되고 하는데 너무 중요한 역할을 잘 해낸 것 같아요.
네.
그 한유섬 선수하고 대결을 할 때는, 어, 뭔가 본인이 아 이게 좀 불안한데 이런 생각은 없었나요?
어, 일단은 제가 좌타인데 그래도 저 자신이 있어서 네, 그래도 더 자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네.
어, 주자 오늘 있는 상황에 올라왔고 또 최정 선수의 타구가 바운드가 그렇게 되면서 안타가 돼서 좀 어렵게 시작을 했는데
네.
네.
예, 그때 좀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어, 사실 최정 선배님 방망이에 맞자마자 아 됐다 했는데 이게
네.
<laughs>
타구가 넘어가가지고
네.
예, 예.
다음 타자가 이제 에레디아 선수였는데 이제 아 그래 한번 붙어보자 뭐 네.
네.
어,
아오.
뭐 맞아봤자 뭐 홈런이니까 뭐
<laughs> 오.
예.
붙어보자 네. 이런 생각하고 던졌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예.
어, 멋있네요.
근데 최동, 아니, 저 조동욱 선수 지금 올 시즌에 와서 인터뷰 좀 많이 했다고 했는데 몇 번째 지금 인터뷰 하는 거예요?
네. 지금이 아마 한 네 번째? 네.
어, 그래서 얼굴이 좀 긴장하는 빛이 있기는 하네요. 마운드에서는 전혀 이 얼굴에 묘-, 어, 표정이 안 나타나는데 뭐 인터뷰, 인터뷰하는 게 더 어렵습니까?
네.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네, 지금 좀 흥분했더니 얼굴이 좀 빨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laughs> 뭐,
네.
어, 어.
뭐가 흥분이 됐던 거예요?
오늘 다 긴박한 상황에 나왔고 네, 또 오랜만에 이런 긴박한 상황에 나가게 돼가지고 확실히 그 더 편한 상황보다는 좀
아, 네. 네.
음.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긴박한 상황 맞습니다. 근데 올 시즌 쭉 되돌아보면 조동욱 선수가 팀 내에서 투수진에서 가-, 역할을 가장 그 꾸준 역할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스윙맨 역할. 그러니까, 어, 선발이 비면 선발도 나가고 불펜도 하고 지치지는 않았어요?
어, 지칠 때마다 코치님들이 이제 휴식도 주시고 네, 제 나름대로 뭐 웨이트도 하면서
네.
음.
네.
그래도 최대한 잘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체력 관리 잘해야 되겠네요.
네, 맞아요.
예.
어제 그 친구가 승리 투수 되고 같이 맛있는 거 먹었다고 들었는데 뭐 먹었습니까?
어제 고기 먹었습니다. 네.
어, 좀 <laughs> 체력 보충이 됐나요?
아, 그 친구 사주던가요?
준서가 샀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사야죠. 승리, 승리했으니까.
그쵸. 준서가 사야죠.
예.
네.
아, 아. <laughs>
<laughs>
친구, 친구가 이렇게 같이 팀에 있는 게 의지가 많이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의지도 진짜 많이 되고 네, 서로 야구 얘기도 많이 하고 뭔가 제가 그래도 편하게 기댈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게
음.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어제 황준서 선수의 호투를 보고 뭐 무슨 얘기 해줬습니까?
제가 아, 저희끼리 야구 얘기도 많이 하는데
예.
예, 예, 예.
음, 이런 말 해도 되나? 어, 뭐 직포만 고집하지 말고 너 커브 좋으니까
<laughs> 어, 좋은 얘기
<laughs>
제가 커브를 계속 쓰라고 막 이런 식으로
해줬네요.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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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난으로 막 얘기했었는데
어,
예.
네, 근데 제가 그냥
그런 말을 해도 되는 것이 아니고 해야 되는 말을 지금 안 했어요.
네, 저희끼리는 뭐 사실 야구 얘기 뭐 좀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했을 때 뭐 기분 나쁘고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
네, 그냥 서로 얘기 많이 해줍니다.
예.
반대로 황준서 선수가 혹시 조동욱 선수에게 뭐 해준 얘기 중에 좀 도움이 됐던 게 있나요?
저한테 준서가 뭐 너 슬라이더가 진짜 좋으니까 뭐 결정 상황 때 제가 막 아, 내가 투 스트라이크 잡고 사실 결정구가 좀 고민된다 막 이런 얘기를 좀 했었었는데 준서가 이제 결정구는 너 슬라이더 갔으면 좋겠다 막 이런 얘기도 서로 해주고
네. 네, 네.
어, 어, 너무 좋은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저희.
네.
친구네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어, 어제 승리 투수는 조동욱 선수가 스승이네. 가만히 보니까.
아, 그런 건 또 아니고요.
그렇네요.
<laughs> 아마 제 말 뭐 기억나지도 않았을 거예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아, 아무튼 뭐 올 시즌 사실 한화 마운드에서 조동욱 선수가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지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시즌 막바지를 향해 이제 가고 있잖아요.
네.
게임 수가 줄어들고 있는데 좀 어떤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까?
저희가 일단 최대한 뭐 계속 이겨가지고 더 좋은 위치에서 그 가을 야구 가고 싶고 네, 팀들도 저희 팀 선배님들이랑 다 똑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네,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 것
어,
네.
같습니다.
여기서 포스트 시즌 딱 하면 진짜 어떨 것 같아요? 마운드에 올라가면 그런 상상을 좀 해봤습니까?
어, 사실 이 년 차에 포스트 시즌에 뭐 올라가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이기 때문에 저 너무 영광스러울 것 같아요.
음, 떨지 않고 잘 던질 자신 있습니까?
어.
네, 저 자신은 항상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예, 네, 조동욱 선수 끝으로 우리 어, 주말 동안 많이 응원해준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패기가 좋습니다. 예.
어, 팬분들이 항상 그 야구장 꽉 채워주셔가지고 저희가 더 힘이 나는 것 같고요. 정말 감사드리고 네, 좋은 경기 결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잘 준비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